안녕하세요. 티비 명륜대학 글씨에 마음을 담다. 조선시대 동국진체 서예가들을 중심으로 하는 음, 강의입니다. 아, 저는 전해연입니다. 계속해서 옥동 이서의 작품을 음, 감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옥동 이서의 초서와 해서, 뭐 작품이라기보다는 평상시에 어, 뭐 글씨를 쓰는 그런 글씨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선택을 한 건데요. 어, 왼쪽에 보면은 오른쪽은 퇴계 선생의 병명이다. 아, 병풍에 쓴 명문이다. 옥동 주인, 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예, 평상시에 옥동이 이런 글씨를 썼구나. 아, 이건 좀 단아하고, 음, 좀 앞에 시를 썼던 작품하고는 상당히 다른 미감이 보입니다. 이거는, 음, 고산 윤선도 유물전시관에서 남도 서화와 수묵화의 만남, 음, 동국진체의 작가들의 작품이 삼십여 점이 나왔던 특별기획전에 나왔던, 어, 선면, 음, 그 부채 그림, 부채에 쓴 글씨인데요. 어, 오언절구 시를 썼습니다. 아, 상당히 활달하게, 어, 써내려가고 있고, 앞에 봤던 그 시를 썼던 두목에 이백의 시를 썼던 그런 필체가 여기에서도 그대로 보입니다. 어, 옥동이 음악에도 상당히 조예가 깊었다고 하는데요. 예, 옥동이 썼던 거문고가 우리나라 뭐 지금, 어, 드러난 그런 거문고 중에서는 두 번째로 오래된 거문고라고 해요. 어, 뭐 금강산 만폭동 폭포에 뭐 벼락 맞은 오동나무로 만들었다, 이런 건 좀 전설에 가까운 얘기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뒤에, 아, 공제 윤두서의 아들이 쓴 시가 이 뒤에 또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악기나 문방구 뒤에 이렇게 나무나 돌에 이렇게, 음, 옅은 이거를, 어, 경각이라고 하던가요? 옅은 서각 또는, 음, 그림을 이렇게 새긴 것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어, 그런 이런 글씨를 새기고 여기에다 지금 금리, 금을 입혔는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앞에 보여줬던 그 사대부들의 미의식에서 거미불루, 또 화이불치라고 하는 말도 쓰죠. 화려하지만 사치하지는 않은 그런 미의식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옥동 이서의 그 가야금 소리가 상당히 유명했던, 거문고 소리가 유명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구에도 청성의 옥금산 아래 옥동에서 울리는 현악금 소리라는 시구가 여기저기 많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 윤덕희가 거문고를 예찬한 시가 밑에 새겨져 있는 겁니다. 윤덕희는 공제 윤두서의 아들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도서관에서 발견했던 책이었는데요. 조선시대 때 서화사를 정리를 하면서 이 석봉 글씨와 아홉 개의 첩, 석봉서 등 구첩, 경남대학교 박물관에서 이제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어, 에이쓰리 사이즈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로 이렇게 뭐 하드 장정해서 아주 근사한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어, 화질도 좋고 그래서 굉장히 감동하고 막 아주, 어, 쾌재를 불렀던 그런 책이었는데, 이 책이 바로, 어, 데라우치 문고라고, 어, 조선시대 때, 어, 제삼 대 통감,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어, 초대 총독을 지낸 사람입니다. 데라우치 마다사케. 어, 이 사람이 한국의 재임 중에 수집한 자료를 일본으로 가져가서 이제 일본 대학에서 데라우치 문고라고 해서 소장을 하고 있는데, 삼 년 동안 초대 총독이었으니까 그 당시까지 우리 서-, 뭐 문화재에 대한 인식이 조금 없었던 때고, 일본은 그런 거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강했던 때인데, 뭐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천여 종의 뭐 천오백여 작품 뭐 이런 식인데요. 그것 중에서 구십팔 점인가가 이제 우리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 경남대학교로 박물관에 소장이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서첩 아홉 점을, 아홉 개를 영인해서 펼쳐낸 책인데, 아주 화질도 좋고 보관 상태도 좋고 이래서 아주 제가 감동했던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 여기를 보면 이제 옥동 이서의 옥동 서첩이 영인되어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서첩의 한 페이지에 두 글자씩 넣었으니까, 어, 글자의 크기가 손바닥만 하죠. 음, 그 상당히 큰 글씨에 속한다고 할 수 있는데, 아, 규원 구방, 승직 준평, 윤의 군자, 전야 대성, 포백지문, 어, 숙속지미, 지덕자 선, 숙, 지, 기, 귀, 우, 이천이라는 <laughs> 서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 페이지에 한번 모아봤는데요. 규원 구방은 곡자로 원을 그리고 곡자로 직각을 그린다. 승직준평, 이거는 먹줄로는 직선을 긋고 수준기로는 수평을 맞추네. 이런 것들이 다 균형을 맞추는 뭔가 재, 재단을 하는 도구들이었던 거죠. 윤의 군자, 아, 진실로 군자, 전야대성, 펼쳐서 크게 이루었도다. 호백지문, 고운 음, 배와 비단 같은 문장, 숙속지미, 콩과 조 같은 담백한 맛이네. 지덕자 선, 그 덕을 아는 자가 드무니, 어, 숙지, 기, 귀. 이게 식자로도 읽히고 지자로도 읽히는데 어, 누가 그 귀함을 알겠는가. 이게 이천 선생의 남겨진 그 상, 초상화죠. 초상화를 찬한 문장입니다. 주희가 쓴 것을 옥동 이서가 이걸 써서 어, 그 서첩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글자도 크고 음, 활달한 기상이 느껴지고, 그리고 이 작품으로 옥동 이서의 그 도통관, 뭐 이단의식이 굉장히 강했다고 말씀드렸죠. 어, 도통의식 같은 것을 또 알 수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 옥동 서첩 말미에 원교의 글씨가 붙어 있는데요. 이제 원교 이광사의 작품도 우리가 감상을 할 건데, 이거를 이제 그 서첩 끝에 아, 붙어 있는 것을 이제 지금 소개하는 것은 이게 어, 옥동 이서의 영향을 이광사가 많이 받았다는 거죠. 이 서첩을 누가 묶었는지는 이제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 이 서첩을 묶은 사람이 옥동 이서하고 이광사의 이 관계를 뭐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송나라 나대경의 글 산거, 산에 산다라는 글인데요. 어, 습, 송지, 주울 습자, 소나무 가지를 주어서 어, 자, 고명, 쓴 차를 달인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여기 빨간 도장, 음, 여기 희미하게 보이는 이 도장이 음, 보통 낙관은 주문, 백문 이렇게 나누는데요. 양각인 경우에는 글자가 빨갛게 찍히기 때문에 그걸 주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음각인 경우에는 하얗게 찍히기 때문에 백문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자세히 보면 그게 원교라는 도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원교 이광사의 글씨고, 그리고 글씨를 봐도 원교 이광사의 글씨죠. 그래서 이광사의 글씨가 옥동서첩 말미에 붙어 있는데, 어, 두 사람의 글씨가 상당히 다르면서도 각각의 개성, 그리고 상당히 이것도 멋있는 글씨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국진체의 서가들 중에서, 서예가들 중에서 백하 윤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하 윤순은 어, 하곡 정제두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하곡 정제두의 문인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하곡 정제두의 동생 정제태라는 사람의 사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딸을 조카 딸 사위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문화에 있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보면 윤순이 정제두의 제문을 쓰는데 정제두의 사상의 전곡을 아주 간결하게 표현해 놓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사람의 정신적인 영향관계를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곡 정제두의 서예 인식을 보면 학문, 이제 서예 인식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하곡 정제두는 젊어서 이 사람도 역시 과거 공부, 성리학에 침잠을 했었죠. 이십사 세 이때쯤 양명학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이 성리학은 좀 뭔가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정제두 시대에는 성리학의 어떤 그 어떤 폐단 이런 것들이 극명하게 드러난 때였기 때문에 더욱, 더더욱 이런 의식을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곡 정제두는 학문에서 성인의 뜻을 실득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것을 득해야지 그것을 뭐 이기론이나 뭐 형이상학적인 면으로 해서 당리당략을 위해서 쓰이는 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양명이 양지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심본체의 영명함. 양명학에서는 심이 어, 심통성정, 성과 정을 통섭한다라는 개념의 심이 아니라 심 그 자체가 인간의 완전한 선을 다 포괄하고 있는 개념이다. 그래서 심본체의 영명함을 강조한 심법의 예술. 심법의 예술인 거는 성리학이나 양명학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심학적 서예인식을 이제 박사 논문으로 준비를 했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심본체를 강조한 심법의 예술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술 작품에서 인간의 심을 있는 그대로 어, 드러내는 것을 강조를 하기 때문에 예술 작품에서는 심의 활발한 생명성, 이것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 생리, 이제 하곡 정제두는 어, 이기론에서 이 이의 중층 구조를 얘기를 하면서 물리, 생리, 진리 이 세 가지로 리를 나누어서 보거든요. 그래서 생리설에 보면은 거기를 아주 열심히 보면 <laughs> 어떤 정제두의 그 철학에는 생명미학이라고 하는 것이 좀 어렴풋이 보입니다. 그래서 정제두의 서예인식에 주역의 생명미학을 계승하는 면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제두의 문인이었던 백화윤순의 서예인식에서는 이제 백화윤순은 당시 시체라고 어 전에도 말씀드렸던 당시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백화윤순을 따라서 글씨를 썼는데 그, 그 시체라고 말하는 그런 글씨체를 썼던 만큼 이 서예 기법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탐구를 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교 이광사는 백화윤순을 만나서 내가 비로소 글씨를 제대로 알게 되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백화윤순의 서예인식은 중봉, 만호재력, 심획을 강조를 합니다. 만호재력이라는 건 만 개의 터럭이 모두 힘을 골고루 받아서 써야 된다는 서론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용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윤순의 서예인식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창경발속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거 획이 굳세면서도 발속, 속된 것을 뽑아내야 된다. 그래서 속된 눈에, 저속한 눈에 영합하는 글씨, 예쁘고 연미하고 이런 글씨는 쓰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걸 강조합니다. 그래서 용, 윤순의 시체는 자득을 바탕으로 한 실심의 바탕을 두고, 자득을 바탕으로 실심의 바탕을 둔 그런 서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이 지나치게 인간의 감성, 감정 쪽으로 기울었다고 생각을 했던지 정조의 이제 서체 반정의 대상이 되는 거죠. 백화윤순. 뭐 그런 이, 또 돌이켜 생각하면 그럴 정도로 백화윤순의 글씨가 영향력이 있었다는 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화윤순의 글씨 중에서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글씨입니다. 이게 이제 글씨 사이즈가 백이십사에서 오십사이기 때문에 화선지 지금 보통 전지, 국전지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거든요. 굉장히 옛날로는 큰 겁니다. 이게 집의 사이즈를 생각해 보면 어디 걸리기가 마땅치 않은 그런 사이즈의 글씨인데, 백화윤순의 글씨는 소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소자 행서에 뛰어났다라는 평가도 받고 있는 작가이기 때문에 소자가 많은데 이렇게 대자로 된 행서가 전폭이 보존 상태도 좋게 있기 때문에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라고, 사료적 가치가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주희의 시를 어, 쓴 건데요. 석송 이소 야고현. 옛날에 읽던, 읽던 이소가 이소경을 얘기하는 거죠. 밤에 배전을 두드리는데 강호 만지 수부천. 강과 호수가 땅에 가득하니 물이 하늘에 떠 있다. 지금 옹비 색창저. 다만 지금 차가운 창가 아래서 콧소리를 내니 난각 사두 월일선. 모래 위에 달빛에 배 한 척이 빛날 뿐이네. 어, 이런 시입니다. 어, 굉장히 시의 내용이 잔잔하죠. 어, 백화 윤순의 어떤 선문 경향을 이걸로 볼 수 있지 않나. 앞에 옥동이서의 시하고는 다른데, 이제 서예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글씨와 어, 글의 내용이 어울리는 걸 상당히 중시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이 시와 글씨를 보면은 어, 조금 그 조화점이 보인다고 할까요? 근데 백화 이윤수는 동기창이나 미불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가늘고 길고 어, 그런 글씨를, 그런 필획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화 윤순. 이거는 암반에 새겨져 있는 비선대 글씨입니다. 요 글씨를 보면 윤순이 창경발속이라고 얘기했던 굳세면서도 어, 세속의 사람들의 눈에 드는 것에 신경 쓰지 말라 했던 그 이야기가 뭔지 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 비자, 선자, 선자는 사람인의 매산자인데 행서로 돌리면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선자에서도 음, 독특한 모습이 보이고 대자도 그렇고요. 어, 비선대. 예, 요즘으로는 이게 자연훼손이어서 문제가 되었겠지만 옛날 사람들은 명승지에 가면 석수장이들을 데리고 가서 이런 새기기도 했고, 또 거기에 이런 것이 새겨져 있어서 또 사람들이 찾아가기도 하고 그랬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윤순의 해서인데 해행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이게, 어, 이렇게 에, 두보의 시를 쓴 것 중에서 일부만 전해지고 있는 거죠. 아, 백화서첩이니까 아마 이제 뒷부분이 이제 제가 볼 수 없는 부분이고 이게 인터넷 자료를 제가 가져온 건데, 아, 해서의 모습, 이렇게 해행의 모습, 행서라고 볼 수도 있겠고, 이런 모습에서 이제 백화의 조금 학서기에 좀 그 정도를 따르고자 하는 그런 모습도 엿보여서 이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윤순의 글씨 중에서 어, 상당히 이제 활달한 그런 글씨예요. 어, 어, 이 시의 해석을 보면 이제 아, 당나라 때 시인 허혼의 함양성 동루라는 시입니다. 아, 높은 성에 한번 오르니 끝간데 없는 만리수를 끝간데 없는 시름이요. 갈대와 버들 있는 모양이 모래섬 같구나. 그래서 이제 아, 저 부분에 양류에서 끝나고 있는데 이 먹이 다 말라서 어, 이제 갈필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이건 연습 삼아 한 작품이 지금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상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글자인데 하나로 연결지어서 음, 그 흥취를 더하고 있지요. 음, 이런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순의 필적 중에서 고시서축이라고 하는 건데 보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글씨 서첩이 보물로 지정된 예는 많지는 않은데 이 서첩이 고시서축이 어, 보물로 지정된 데에는 요 안에 굉장히 많은 평자들의 어, 논평이 곁들여져 있어서 그렇지 않나. 요 앞에 부분에 지금 강세황의 발문하고 조유, 조윤형, 조윤형의 관기, 이제 보고 기록했다 이런 뜻으로 관기라고 하거든요. 이, 이 부분이 이제 곡에 적혀 있는 부분이고요. 예, 이거는 이게 홍양호가 천칠백팔십오 년에 쓴 제문입니다. 제문. 이것도 이 고시서축, 백화 윤순의 고시서축이라는 서첩 안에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립중앙박물관, 이게 홍양호 글씨를 보면 어, 그 뭔가 이제 글씨가 어, 꼼꼼하고 섬세한 그런 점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음, 고시를 이제 여러 시를 쓰고 있는데 아, 글자 크기를 달리해서 어, 이렇게 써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해서, 행서, 가운데가 있는 게 해서고요. 아, 맨 앞에 있는 건 행서고 저쪽에 있는 건 초서고, 이거를 정사년 봄에 에, 태화산에서 썼다. 어, 이렇게 이제 맨 끝에 어, 발문이 써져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그 중에 하나고요. 이 중에서 이제 작품 하나만 좀 내용을 자세히 살펴볼까 하는데요. 어, 윤순의 필적 중에서 여기 앞에 어, 오행까지가 칠언절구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작품의 내용을 살펴볼까 합니다. 이 어, 남북조 시대에 유운이라는 사람이 쓴 강남곡입니다. 아, 정주 채백빈, 물가 모래섬에서 흰 개구리밥을 따는데, 일락 강남춘, 강남의 봄 풍경 속으로 해가 저무는구나. 동정 유귀객, 동정호 부근에서 돌아오는 나그네. 소상봉 고인, 소상강에서 고인, 연고가 있는 사람, 내 남편을 만났다고 한다. 어, 이 한 여인이, 이거는 노래로도 많이 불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앞에 부분은 남녀가 합창을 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한 여인이 물가 모래섬에서 흰 개구리밥을 따는 거죠. 어, 강남의 봄 풍경 속으로 해가 저무는구나. 해가 저문다는 건 또 인간으로 치면 나이가 든다는 얘기도 되죠. 동정호 부근에서 돌아오는 나그네가 있어서 그에게 물어보니까 내 남편을 만났다고 한다. 남편이 집을 떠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인이 이제 생계를 유지하면서 그 길 가는 나그네에게 이런 이런 사람을 만났느냐 하니까 만났다고 한다는 거예요. 고인 하불반. 고인 남편은 왜 돌아오지 않나. 춘화 부응만. 봄꽃은 다시 저물고 말 것인데, 아, 부도 신지락. 새 사람과 사귀는 것이 즐겁다 하지 않고, 도자가 이럴 때는 말할 도자죠. 어, 새로운 즐거움을 말하지 않고, 지연 행로원, 그저 길이 멀다고만 말하는구나. 그러니까 지나가는 손한테 내 남편이 집을 떠나서 돌아오지 않는다, 그 남편을 만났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만났다면서 어, 단지 길이 멀어서 돌아오지 못할 뿐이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새 사람을 만났다는 게 아니고, 보통 그 배우자가 뭐 그렇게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상대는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은 지금 어, 남편을 기다리면서 그리워하면서 자기 배우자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그네가 그 여인의 마음을 조금 헤아려서 어, 당신 남편이 새 여인과 살고 있더라, 이 얘기를 하지 않는 거죠. 단지 길이 멀어서 못 올 뿐이다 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이 강남곡을 보면은 옛날 강남의 풍류를 알 수 있다. 뭐 제가 중국 드라마를 좀 보는데 거기에서도 그 강남의 풍류 이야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 날씨가 따뜻하고 뭐 이러니까 그 서호나 뭐 이런 데서 어, 남녀가 이제 선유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동정호 부근에서 이제 여인과 어, 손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장면. 어, 마치 한 뭐 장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시를 어, 윤순이 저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첫째 행에 보면은 정주, 채, 백빈, 그 다음에 이제 소자가 잘못 들어가 있어요. 소상강 할 때 저 삼 행의 세 번째 글자가 소자거든요. 글씨를 쓰다 보면 가끔 이렇게 잘못 쓸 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그냥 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어, 제가 천자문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천자문, 천자 글자 중에서 한 글자도 틀린 본을 제가 여태까지 못 봤을 정도로, 물론 이제 약간, 어, 달리해서 어, 쓰기도 하는데, 이제 의미가 통하면 쓰기도 하는데, 근데 글씨를 쓰다 보면 이렇게 실수를 하는데 그 실수한 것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그런 윤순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행 끝에 고인, 그 다음에 땡땡 찍은 것이 고인이 다시 반복된다는 얘기죠. 저렇게 표현합니다. 음, 멋있는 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고시 서축에 있는 맨 끝에 아, 이 글씨에 대한 윤순의 생각을 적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백화 묵미호첩이라고 해서 어, 서학에 관해서 기록한 그런 행서 초서 글씨로 음, 이렇게 된 것도 서울대학교 도서관이라고 음, 써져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윤순의 흥진첩을 자세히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초서로, 어, 당나라 때 이제 뭐 왕희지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서예에 관해서 쓴 내용인 것 같아요. 어, 흥진첩이라고 하는 표지입니다. 그리고 이 서첩의 속에 에, 흥진귀래라고 하는 글자가, 이게 이제 한 페이지에 한 글자씩 들어있으니까 흥이 다하여 돌아간다라는 어, 글자가 이렇게 큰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첩에 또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어, 강가에서 나무 밑에서 이제, 어, 차를 마시는 것 같기도, 술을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음, 동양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백화필이라고 하는, 어, 윤순의 또 다른 서첩입니다. 어, 윤순의 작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윤순의 작품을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